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35절로 43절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왕기상 20장 35절로 43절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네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 손으로 놓았은즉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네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벌어진 이 전쟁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증명하는 전쟁이었습니다. 이 아람 나라의 벤하닷이 쳐들어오면서 두 번째 침공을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나님은 산에 있는 신이지 평지에 있는 신은 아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철병거를 자랑하면서 평지로 저들을 끌어들이면 우리가 이긴다. 그래서 싸움이 시작이 되었고, 하나님 그 싸움에 대해서 그 아람 나라의 큰 군대를 이스라엘의 아합의 손에 넘겨주신다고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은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전쟁에서 져서 도망친 이 벤하닷을 끝까지 쫓아가서 진멸하지 않고 자비를 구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긍휼을 구하게 되니까 나의 형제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하면서 친구처럼 대해주고 그리고 이제 화친 조약을 맺게 되지요. 이 조약을 통해서 서로 불가침 조약을 맺음과 동시에 아람 나라가 이전에 빼앗았던 이스라엘 영토를 돌려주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서로 친하게 잘 지내자, 더불어 거기에서 잃어버린 영토까지 다시 되찾게 되었으니까 일거양득 많은 유익을 얻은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서 아합에게 심판을 선고하십니다. 전쟁에 승리한 이 아합의 죄가 무엇일까요? 오늘 새벽에 잠깐 세 가지를 생각해 본다면 아합의 죄에 대해서 첫 번째, 내 것이 아님에도 내 마음대로 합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그 중간에 끝까지 순종하지 않고 끝까지 그들을 진멸하지 않고 중간에 아, 이 정도면 됐다. 저를 죽이면, 저 사람 죽이면 괜히 또 복수는 복수를 낳는 것이기 때문에 죽이지 말고 서로 내가 큰 마음 먹고 악수를 청하면 그러면 둘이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아닐까. 누구 생각일까요? 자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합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하기 전에 아합은 물어봤어요. 1차 전쟁할 때 선지자가 가르쳐주게 되니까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야 됩니까? 청년 고관들이 먼저 올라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 말대로 다 순종했거든요. 물어보면서 전쟁했어요. 그런데 이 전쟁이 끝나고 나서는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묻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어려울 때는 기도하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잊어버리는 거예요. 어려울 때는 하나님이 생각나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하나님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잊어버려요. 어려울 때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다 내 것이 됩니다. 그대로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죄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휴머니즘입니다. 휴머니즘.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인 사랑, 인간적인 마음, 인간적인 생각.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인간적인 마음입니다. 여호수아 때도 그랬어요. 기브온 족속이 자신들이 진멸당할 것을 두려워해서 위장을 하고 마치 멀리서 온 그런 민족인 것처럼, 먼 길 온 것처럼 옷도 허름하게 입고 먼지도 뒤집어 쓰고 그러면서 우리는 멀리 있는 사람들이니까 우리를 침범하지 말라. 그 위장한 것에 속아서 여호수아가 그러겠다고 불가침 조약을 또 맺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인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묻지 않은 것에 대해서 여호수아를 책망하시는데, 여러분 이것은 이런 인간적인 마음은요, 선지자도 똑같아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선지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이 선지자가 동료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이 너보고 나를 치라고 하신다. 근데 안 때려요. 안 칩니다. 왜 안 때릴까요? 인간적인 마음인 거죠. 어떻게 내가 너를 치냐. 친구 사이인데, 동료 사이인데 내가 너를 어떻게 때릴 수 있냐. 아, 난 못 때린다. 불순종인 거죠. 반면에 다른 사람, 다른 선지자를 만났을 때 나를 치라 했더니 상하도록 쳤다고 그랬어요. 옳다 하고 아주 병들도록 이렇게 때렸어요. 누구는 때리고 누구는 때리지 않습니다. 똑같은 선지자인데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라고 전하면서 나를 치라 그랬는데 한 사람은 안 쳤고 한 사람을 칩니다. 어디서 이런 차이가 나올까요? 이것이 영적인 분별력이고 영적인 민감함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순종하지만, 영적으로 무뎌져 있는 사람은 선지자라 할지라도 그 뜻에 순종합니다. 왜 무뎌져요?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자꾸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의 신앙은 인간적인 신앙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는 것은 인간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일 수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라고 하시니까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또 우리 마음속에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마음들, 이 벤하닷의 신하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스라엘 왕들은 인자한 왕이니까 가서 우리가 초라한 모습으로 생명을 구걸하면 우리를 살려줄 겁니다. 뭘 호소하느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용서를 구하고 인간이 그것을 용서해 주게 되는.
인간적인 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큰 걸림돌이 되고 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적인 눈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화친 조약을 맺은 것이 잃어버린 영토까지 찾게 되는 것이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 여러분, 인간의 약속은 오래가지 않지요. 열왕기하 6장에 가면 이 화친 조약을 맺은 아람 나라가 뒤에 가서 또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인간적으로 하는 일들이 모든 일에 만사 형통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능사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뜻을 찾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죄가, 아합의 죄가 무엇이냐? 자기 죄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 죄를. 인간적으로 본다면 잘한 걸로 보여요. 작은 군대를 가지고 큰 군대를 물리쳤고 나라를 구했고 거기에 더하여 잃어버린 영토, 아버지 때 빼앗겼던 영토까지 되찾았으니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잘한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아합에게 죄를 물으십니다. 그리고 아합은 그 죄를 깨닫지 못했어요. 자기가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 앞에. 그래서 선지자가 왜 자신을 때리라고 했는가? 이 아합의 죄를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마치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다윗의 죄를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했을 때 다윗이 뭐라고 했는가? 그 비유를 다 듣더니 화를 냈다고 해요. 화를. 어디 그런 놈이 있냐고. 그런 놈은 당장 쳐 죽여야 된다고. 자기에 대한 이야기인 줄 모르고 그런 사람은 죽어 마땅하다고. 그러니까 다윗이 지은 죄는 죽어 마땅한 죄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선지자를 보내서 깨닫게 해주시면서 다시 고쳐주시잖아요. 오늘 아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합 앞에 있는 이 선지자, 오늘 저는 아합의 죄를 이야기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 있어서 이 선지자의 모습을 한번 우리의 신앙에 한번 비춰봤으면 좋겠어요. 아합은 자기 자신의 죄를 몰라요. 잘한 줄로만 생각하고 기고만장합니다. 나 옳은 일 했다, 나 잘했다, 나 칭찬해 줘야 된다, 나 같은 사람 없다. 여러분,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자기 죄를 모르고 자기 자랑하고 큰 소리 치며 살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가장 큰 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모든 것 다 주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게 가장 미련한 것이고 어리석인 것이고 죄예요. 그러면 그 죄를 가르쳐주고 깨닫게 해주고 돌이키게 하는 사람이 누구냐? 선지자잖아요. 선지자.
그 역할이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하는 얘기예요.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앞에 일을 아는 것이고 또 다른 표현에 이야기한다면 앞서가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먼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선지자가 어떻게 했는가? 나를 치라 그랬어요. 나를 치라. 그러면서 그 비유를 설명할 때 그 비유에 나오는 전쟁터에서 부상을 당한 그 병사와 같은 모습이 되기 위해서 매 맞는 거예요. 매 맞은 모습으로 그리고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 죄를 깨우쳐 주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말 잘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예수 믿으라고 하면 잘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듣잖아요. 그럼 포기할까요? 아니요. 복음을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요? 더 우리를 낮춰야 되고 더 낮아져야 되는 것이고 더 무거운 짐을 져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가르쳐 줘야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오늘 아합에 대한 죄를 이야기하지만 실상 우리의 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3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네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거늘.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이 사람을 지키라. 이 사람을 지키라. 네가 만약 이 사람을 지키지 못한다면 이 사람의 생명을 대신해서 네 생명을 내놓아야 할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값을 치러라. 은 한 달란트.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아합 같은 사람들을. 가족일 수도 있고요. 친구일 수도 있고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지키라. 지키라. 그 영혼을 건져내라고. 그렇지 않다면 네 생명을 그 사람 생명으로 대신할 거라고. 그렇지 않으면 값을 지불하라.
이 선지자는 이 사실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매맞잖아요. 죽음을 각오하고 가서 아합의 죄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렇게 해서라도 깨달으라고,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이런 말씀 마칠 텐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아합의 죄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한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승리케 해주시고 잘되게 해주셨는데 그 다음부터는 자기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나님 우리에게 물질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순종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되고 내 마음대로 살고 그러다 힘들어지고 아파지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일들을 통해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시고 다시 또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사람을 건져내라고, 그 사람을 지키라고. 내가 너에게 맡겼는데 네가 그것을 지키지 못한다면 그 책임으로 네 생명을 거둘 것이다. 그럼 그 사람을 건져내는 것이 내 생명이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 우리 가족일 수 있고 이웃일 수 있고, 그 영혼들을 건져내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다시금 용기를 내어서 복음을 전하시고 건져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290장 함께 찬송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여 전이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영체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피네 주 널 위해 피네 항상 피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피네 주 널 위해 피네 주 널 위해 피네 항상 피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오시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피네 주 널 위해 피네 주 널 위해 피네 항상 피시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먼저 우리 자신의 죄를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것이 아님에도 내 마음대로 행하였던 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행동한 죄, 모든 죄를 범하였음에도 이건 내 얘기 아니라고, 내 잘못 아니라고, 나는 아니라고 깨닫지 못했던 죄를 회개해야 될 것이며, 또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요. 오늘 290장 찬송, 우리는 늘 주님을 배반한다라고 했을 때에 참 손이 많이 가는 게 우리들이죠. 참 손이 많이 간다. 그러니까 손이 많이 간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근데 그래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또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러니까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참 손이 많이 가는 게, 여러분 자녀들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참 손이 많이 간다. 근데 그게 사랑이 돼. 지키기 위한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영혼을 맡겨주셨다라고 한다면 손이 많이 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낙심할 것이 아니라 맡기신 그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수고할 수 있는 그런 사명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그 영혼들을 잘 지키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건강과 물질과 또 그 모든 것들 오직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아름답게 잘 사용하다가 하나님 나라로 돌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승리하게 하셨음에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내 마음대로 할 때가 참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힘들 때는 기도하지만 그 문제 해결되어지게 되면 또다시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어렵고 힘들 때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게 되면 내 마음대로 사용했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서 복음 전하는 자가 또 예수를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최선을 다해서 지켜야 될 것입니다. 그 자를 피하지 말 것이며 끝까지 그 영혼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어떠한지를 살피고 도와주고 그래서 그 영혼을 건져내야 될 것입니다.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영안의 눈을 열어주셔서 영적인 분별력을 갖게 하옵시고 하나님 죄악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